아, 정말 재미있는 여행이었어. 어, 크롱, 여기서 뭐해?
크롱, 기다리고 있었다, 크롱. 루피가 없으니까 먹을 게 없다, 크롱. 뽀로로는 맨날 햄버거만 먹는다, 크롱.
정말? 저런.
근데 어디 갔다 왔냐, 크롱?
난 전주에 다녀왔어. 예쁜 한옥마을이 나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 <laughs>
또 시작이다, 크롱.
크롱, 뭐라고?
아, 아니다, 크롱. 사진 보여달라, 크롱.
<laughs> 알겠어. 여기 사진 한번 봐봐. 너무 예쁘지?
와, 맛있다, 크롱. 크롱? 왜 죄다 음식 사진뿐이냐, 크롱?
<laughs> 전주가 음식의 천국이거든. 그래서 맛있는 음식들을 잔뜩 먹고 왔지.
크롱, 음식 사진 보니까 배고프다, 크롱.
<laughs> 그럼 내가 전주에서 가장 맛있었던 음식을 만들어줄게.
정말이냐, 크롱? 너무 좋다, 크롱, 크롱.
그럼 요리를 시작해볼까? 요리요리 요리왕 루피! 이야! 짜잔! 변신 완료! 그럼 비빔밥을 만들기 전에 상자 안의 재료들을 먼저 소개해줄게. 점토랑 비빔밥에 들어갈 재료들, 식기도 들어있고 목공본드, 국물 소스가 들어있어. 물감이랑 바니쉬는 따로 준비해줘. 자, 먼저 버섯을 잘라볼까? 칼을 이용해서 조심히 썰어줘. 반으로 한 번 더 썰어주자. 버섯 준비 완료! 다음은 당근 차례. 당근을 싹둑 썬 다음에 채 썰듯이 길게 썰어줘. 짜잔! 이번에는 점토를 사용해서 콩나물을 만들어보자. 점토에 노란색 물감을 조금 섞어줘. 뿅! 이제 노란색 점토를 크기가 다른 두 덩어리로 나눠주고 작은 덩어리에 흰색 점토를 섞어서 좀 더 연한 색으로 만들어줘. 짜잔! 두 가지 노란색 점토 완성! 진한색 점토를 조그만 알맹이로 만들어주면 콩나물 머리 완성! 연한색 점토는 얇고 길게 만들어서 콩나물 줄기로 짜잔! 자, 그럼 콩나물 머리와 줄기를 목공용 풀로 붙여줘. 꾹꾹꾹 뿅! 콩나물 준비 끝!
이번에는 시금치를 만들 건데 큰 점토에는 노란색, 초록색 물감을, 작은 점토에는 초록색 물감만 섞어줘. 짜잔! 연두색 점토는 조금 떼서 따로 남겨줘. 두 가지 점토를 동글동글 알맹이로 만든 후에 길쭉하게 만들어줘. 그 다음 연두색 점토와 초록색 점토를 연결시켜주면 시금치도 완성! 남겨두었던 연두색 점토로 오이를 만들 거야. 겉에 초록색 물감을 칠한 후에 말려줘. 그리고 채 썰듯 썰어주면 오이도 준비 완료! 자, 이제 바로 고기도 만들어볼까? 점토에 갈색 물감을 섞어줘. 슝슝슝! 갈색 점토를 조금씩 떼서 길쭉한 모양으로 만들어준 다음 도구로 고기의 질감을 표현해줘. 콕콕콕! 짜잔! 고기도 준비 끝!
크롱, 고기다. 내 자랑 고기, 크롱. 맛 좀 봐야겠다, 크롱.
지금 뭐 하는 거야? 비빔밥에 들어갈 재료인데 다 먹어버리면 어떡해?
크롱, 너무 화내는 거 아니냐, 크롱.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까? 이번에는 장아찌를 만들 건데 점토에 빨간색 물감을 섞어줘. 슉슉슉. 빨간 점토를 납작하게 눌러서 채 썰어주면 장아찌도 준비 완료! 마지막으로 도라지를 만들 거야. 점토를 납작하게 누르고 채 썰어주면 도라지도 완성! 이렇게 비빔밥 재료 준비가 끝났어. 정말 알록달록 예쁘지? 그럼 이제 비빔밥을 제대로 만들어 볼까? 먼저 비빔밥 그릇에 점토를 채워줘. 그 다음 도구로 밥알 표현을 해줘. 콕콕콕 뿅! 어때? 정말 밥알 같지? 준비된 밥 위에 재료들을 가지런히 올려줘. 그런데 뭔가 허전하지? 국물 소스에 빨간색 물감을 섞어서 고추장을 만들어줘. 고추장을 비빔밥 가운데에 올려주고 노란색 점토를 둥글게 만들어서 고추장 위에 얹어주자. 이렇게 계란 노른자까지 올려주면 짜잔! 그럼 우리 함께 먹을 국물도 만들어볼까? 국물 소스에 원하는 색을 섞어줘. 국그릇에 담은 후에 파도 조금 뿌려줘. 바니쉬까지 발라주면 먹음직스러운 비빔밥 완성!
크롱, 크롱, 고기가 모자란다, 크롱.
아이 참! 그 고기 네가 다 먹었잖아, 크롱! 주는 대로 먹어.
잘 먹겠다, 크롱. 맛있다, 크롱.
그렇게 맛있어?
크롱, 최고다, 크롱.
벌써 다 먹은 거야? 크롱, 너무 급하게 먹으면 체해.
목에 걸렸다, 크롱.
아휴, 크롱은 정말 못 말려.